우와, 리틀 야구 선수를 모집한다고? 근데 알고 보니 백전백패 야구단이네. 투수 솔지 누나는 이사 간다고 다음 경기가 마지막이래. 좋아, 누나를 위해 경기에서 이기는 거야. 카봇과 함께 연습해서 야구왕이 되겠어. 야구왕 차탄 나가신다. 헬로 카봇 다음 이야기, 야구왕 차탄. 다음 화도 다 같이 헬로 카봇!
Help cure ready 가드 합체. 내 이름은 마이티 가드. 정의를 위해 싸우는 우리의 카봇 대케이카 골드랄 하늘의 지배자 제트랄 무림의 절대 고수 우가 우가 우가바 하늘 땅 바다 자유롭게 킹가이.
Hello hello 나의 친구 카봇, 우리들의 용감한 친구. 언제나 위험할 때 시계를 돌려봐요. Hello 카봇 카봇, 너무너무 좋아, 너무나 멋있어. Hello hello 카봇 카봇, 우리들의 비밀 로봇 자동차 카봇. 무슨 일이 생길 때면 언제든지 불러봐요. 나쁜 악당 물리치는 Hello hello 카봇.